네, 2024 임실N치즈축제 개막 축하 공연 이제 모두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 김희재 씨 팬분들이 계신 그쪽부터 먼저 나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사이드 쪽으로 또는 뒤쪽으로 천천히 일어서실 때 조심해 주시고 잔디가 좀 미끄럽습니다. 잔디가 미끄러우니까 여러분들 일어설 때 조심해 주시면서 발밑을 잘 보시고 놓고 가시는 소지품 없이 다시 한번 앉은 자리를 확인해 주시면서 여러분께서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갖고 계신 또 착용했던 우비는 그대로 착용해서 여러분께서 함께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박지현 씨 팬들이 계신 분들은 잠깐만 좀 앉아 계시다가 천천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스태프의 안내 따라서 천천히 이동을 하겠습니다. 퇴장하는 차도가 좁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인구 수보다 더 적으니까 천천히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까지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질서정연하게 오늘 개막 축하 공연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앉은 자리 깨끗하게 주변에 쓰레기들이 있으면 여러분들 한 줌 잘 주워서 또 마련되어 있는 또 휴지통에 넣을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자, 앉은 자리 저희가 잘 정리해서 놓고 가시는 소지품 없이 잘 정돈해서 여러분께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인도 쪽으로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제 나머지 분들도 천천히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태프의 안내 따라서 속도를 잘 맞춰서 앞사람 밀지 않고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날이 좀 어둡기도 하고 잔디가 좀 미끄럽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께서 마지막까지 발걸음 잘 이동해 주셔서 천천히 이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앉은 자리 잘 정돈해 주시고 마지막 또 넘어가는 길까지 또 깨끗하게 또 유지를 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실엔 치즈축제는 10월 6일까지 함께 하니까요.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추억들 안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천천히 앞사람을 밀지 않고 또 잔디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발디딤 조심하시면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놓고 가시는 소지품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장시간 동안 진행해 주신 우리 이충훈 아나운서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이동하실 때요. 예전에 어떤 팬분들이 이러더라고요. 본인들이 가져온 짐들은 꼭 가져간다고. 네, 머문 자리가 <laughs> 아름다운 자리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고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여러분 다 나고 나면 어떤 팬클럽들이 잘 정리했는지 또 저희가 또 보고 국민들도 보고 또 대중들도 보니까요. 여러분들 나가실 때 혹시 쓰레기 있으면 좀 치워주시는 아름다운 문화 만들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4일간 이곳 임실 테마파크와 임실 치즈마을 그리고 우리 임실읍에서 4일간 진행되는데요. 여러분들 시간이 되시면 꼭 4일 동안 참여해 주시고 또 우리 가을 임실에서 여러분들 멋있는 추억을 만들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내일 프로그램 간단하게 좀 소개해 드리고요. 저희들도 마무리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내일은요, 다행히 날씨가 좋다라고 뭐 기상청에서 얘기한 것 같더라고요. 자, 우리 내일 메인 무대는 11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우리 에클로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국가대표 임실앤치즈 대형 쌀피자 만들기 프로그램이 준비가 되어 있대요. 그리고 임실앤 숙성치즈 순금 행운 이벤트 오늘 진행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참여했고요. 두 분이 순금을 받아갔습니다. 자, 내일은 순금 세 돈이 걸렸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자, 그리고 나서 또 임실앤치즈 디저트 퐁디 체험, 전 세계 최초로 이 퐁디 체험이 이곳 임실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참여해 주시고요.